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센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다음에 가장 중요한 명령이 있다면 바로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제가 바로 거룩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반복되는 구절이 바로 나는 여호와니라. 이 말씀이 반복이 되면서 그에 대한 응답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그러니까 규례를 지키는 삶이 바로 거룩한 삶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떤 삶이 거룩한 삶입니까? 첫째로 어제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바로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3절과 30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주일을 성수하는 삶, 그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왜 그럴까요? 3절에 보니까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여기 보니까 그냥 안식일이 아니고 나의 안식일입니다. 30절에도 반복이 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그러니까 거룩한 삶의 두 번째 규례는 안식일을 준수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나의 안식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자신의 안식일을, 바로 안식일을 지키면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 지키면 제일 좋습니까? 아까 30절에 보니까 내 안식일을 지키라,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안식일이라고 해서 놀러 다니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안식일에 거룩하신 곳에 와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것이 안식을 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안식은 늘어진다고 해서 안식이 되는 것이 아니고, 물론 때로는 늘어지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면 영적인 안식이 옵니다. 마음의 평화를 받고 은혜를 받고 그래서 힘이 생깁니다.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피곤하기도 하지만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를 드리면 새 힘이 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을 취하는 방법입니다. 성경은 항상 안식일을 말할 때마다 언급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고 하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언약의 상징이다. 출애굽기 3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리라. 그러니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너와 나의 사인이다, 표징이다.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의 언약의 상징이다. 이것을 달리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우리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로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만나야 합니다. 그러려면 시간을 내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낼 수가 없다면 그 사랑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시간을 내는 것, 이것이 사랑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을 아시죠? 이분은 뇌암으로 임종이 얼마 안 남았다고 의사의 시한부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그는 담담한 마음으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긴다고 했고 정말로 임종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한 4개월이 지난 12월 즈음에 그는 암세포가 완전히 없어졌다고 전격 발표를 했습니다. 의사들도 깜짝 놀라서 확인을 해봤더니 정말로 그의 몸에서 암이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고 결국 의사들도 완치 판정을 내렸습니다. 지미 카터의 완치 판정은 미국 MBC 방송 또 여러 매체를 통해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암이 사라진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기 때문이며 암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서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계속해서 자신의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말씀을 가르쳤던 것이 치유의 근원이었다고 겸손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미 카터는 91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교회 학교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가 대통령으로 재임 당시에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주일이 되면 항상 주일 예배를 본교회 가서 드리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로서의 사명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만나러 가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따로 시간을 구별을 하는 것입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원래 구별한다는 말이죠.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을 구별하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1절에 보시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그러니까 안식도 안식에 들어가려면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을 위한 노력, 그것은 육체적인 쉼이 될 수 있습니다. 피곤할 때 육체의 쉼을 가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영적인 안식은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예배함으로써 묵상함으로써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새 힘이 납니다. 그렇게 되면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풍요로워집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삶은 우선은 안식일을 지키는 삶입니다. 옛날에 참 주일을 잘 준비하고 지키고 했는데 점점 시간이 흘러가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일주일에 주일 예배 때우고 나머지는 마음대로 하고 주일날 하나님 경배하고 묵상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이렇게 쉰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거룩해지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이러한 거룩한 삶의 규례대로 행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백성이면 하나님이 이렇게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말씀대로 살아 주님 닮은 제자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